한국을 좋아하는 나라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. 순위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소개하겠습니다. 십 위는 러시아가 차지했습니다. 러시아는 한국 드라마와 음악에 큰 관심을 보이는 나라입니다. 구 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. 인도네시아 역시 한류 열풍에 푹 빠져 있죠. 팔 위는 일본으로 일본에서도 한국의 드라마와 가수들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칠 위는 중국입니다. 중국은 한류 열풍이 더욱 뜨거운 곳 중 하나입니다. 육 위는 필리핀으로 필리핀에서도 한국의 스타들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오 위는 태국입니다. 한국 엔터테인먼트 콘텐츠에 열광하는 태국인들이 많죠. 사 위는 말레이시아입니다. 말레이시아도 한류를 즐기는 팬들이 많이 있습니다. 삼 위는 싱가포르입니다. 싱가포르 역시 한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대만으로 대만 역시 한국의 문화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위는 베트남입니다. 베트남은 다양한 한류 콘텐츠를 즐기며 한류 열풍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류를 좋아하는 나라 순위를 알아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